3월 17일 수요일 은총의 숲 새벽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성경은 시편 23편 3절 말씀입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소생시키시는 하나님. 목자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양의 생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맹수로부터 그리고 온갖 위험으로부터 양을 지키고 건져내는 일입니다. 이 시에는 다음과 같은 다윗의 경험이 녹아 있습니다. 저는 아버지의 양떼를 지켜왔습니다. 사자나 곰이 양떼에 달려들어 한 마리라도 물어가면 저는 곧바로 뒤쫓아가서 그 놈을 쳐 죽이고 그 입에서 양을 꺼내어 살려내곤 하였습니다. 다윗은 위기에 처할 때마다 자신을 건져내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맛보곤 했습니다. 그런데 양은 스스로 구덩이나 바위 틈에 빠져 위험에 처하기도 합니다. 혼자서는 빠져나올 수 없는 위험이지요. 목자는 바로 이와 같은 순간을 놓치지 않고 양을 구해냅니다. 이런 수많은 경험을 통해 다윗은 노래를 합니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도저히 헤어나올 수 없는 웅덩이인데 하나님은 그 웅덩이에서 다윗을 끌어내셨습니다. 이런 경험은 요셉이나 예레미야, 바울과 같은 믿음의 거장들이 공통으로 노래하는 간증입니다. 바울의 간증을 한번 볼까요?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그렇습니다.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시기 때문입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신다는 말은 영적 침체로 두려워하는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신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불안과 두려움은 영적 침체를 불러오는 가장 큰 요인입니다. 다음의 탄식을 보십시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우리가 영적 침체를 겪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죄를 지었기 때문에 불안해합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죄를 지으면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실패했을 때 불안해합니다. 자신의 의도대로 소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의기소침해합니다. 무능력하다고 느끼면서 절망합니다. 세 번째, 성공이나 성취한 이후에 영적 침체가 따라옵니다. 성취한 후에 찾아오는 허탈감과 목표 상실 때문입니다. 살아가면서 누구나 다 이런 영적 침체를 경험하지요. 그런데 이런 침체는 목자를 놓치는 데서 오는 것입니다. 목자의 소리를 듣지 않고 자기 자신의 소리를 듣기 때문입니다. 성공해도 목자를 놓치기 쉽고 실패해도 놓치기 쉽습니다. 아무리 실수하고 실패를 해도 목자가 곁에 있으면 괜찮습니다. 모든 영적 침체의 뿌리에는 하나님에 대한 불신이 놓여 있지요. 그러므로 영적 침체를 벗어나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을 다시 찾는 것입니다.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 얼굴의 도우심을 인하여 내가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고집스러운 나의 생각을 버리게 하옵소서. 목자의 음성을 듣게 하옵소서. 목자의 인도함을 따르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언제나 생명이 넘치는 의의 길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